오늘 한국 주식시장 주목할 세 가지 포인트 짚어드립니다. 첫째, 삼성전자 하이닉스 외국인 순매수 지속. 이번 주 외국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지속적으로 순매수하며 반도체 업종이 시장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달러 환율이 안정세로 접어들면서 외국인 자금 유입이 활발해졌고, 이에 따라 오늘장도 반도체 대형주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미국 고용지표 주목. 오늘 밤 미국에서 8월 고용보고서가 발표됩니다. 최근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증가한 점을 보면 고용 둔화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연준의 추가 긴축 우려가 완화되면 국내 증시에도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장은 성장주, 특히 2차 전지주가 탄력받을 수 있는지 체크하세요. 셋째, 2차전지 개별 이슈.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등 2차전지주는 중국 전기차 수요 회복 기대감과 맞물려 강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별 종목별 이슈가 다르므로 뉴스 흐름과 거래량 동반 여부는 꼭 체크하면서 접근하는 게 좋아요. 오늘장은 반도체 대형주, 2차전지 중심으로 수급 확인이 핵심입니다. 미국 고용지표도 밤에 대기.